안녕하세요. 워십코치입니다. 오늘은 지난 이야기에 이어서 곡 목록 만들기 선곡에 관해서 음악적인 기본 지식이 필요하다는 세 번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조, 조성, 음계와 같은 단어는 음악을 공부하신 분께는 매우 익숙한 단어이겠지만요. 저에게는 다시 확인해보지만 정확하게 구분해서 사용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마 그래서 오늘 이야기도 조, 키라는 단어를 주로 써가면서 이야기를 할 텐데요. 지금 하려는 그 이야기가 조, 키에 관한 다양한 이야기 중에 찬양 인도자에게 필요한 약간의 이야기만을 할 것이라서, 그리고 또 용어를 잘못 사용하지는 않을까 싶기도 해서 조금 조심스럽기도 합니다. 그래서 혹 수정이 필요한 내용이 있으면 말씀을 해주시길 부탁드리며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먼저 이야기하는 것은 각 조는 음 높이만 다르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장조와 단조에 대해서는 그 느낌 차이는 이미 아실 것 같아서, 또 장조의 곡을 단조로 바꿔서 부르는 것은 재미를 위해서는 종종 하지만 찬양 인도를 위해서는 잘 하지 않아서 더 이야기하지는 않겠습니다. 장조에는 샵이 들어가면서 다, 사, 라, 가, 마, 나, 올림바, 올림다, 그리고 플랫이 들어가면서 바, 내림나, 내림마, 내림가, 내림라, 내림사, 내림다가 있고, 이것을 찬양팀이 소통할 때에는 보통 C, G, D, A, E, B, F sharp, C sharp, 그리고 F, B flat, E flat, A flat, D flat, G flat, C flat으로 부릅니다. 그리고 지금 하는 이야기는 이 각 조마다 느낌, 분위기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물론 각 조에는 각각 심리학적, 미학적인 성격이 있다고 말하는 학자도 있다라고 파퓰러 음악 용어 사전, 클래식 음악 용어 사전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각 조의 느낌, 분위기를 자세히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반음 간격씩 키를 올리거나 내려서 같은 노래를 불러보면 그저 음 높이만 바뀌는 것이 아니라 연주와 노래의 분위기, 그 느낌도 바뀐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찬양팀에서 노래하고 연주할 때에는, 또 찬양 인도자가 선곡할 때에는 이 조마다 가지고 있는 느낌이나 분위기를 잘 생각하지 않습니다.
높게 부르고 싶으면 한 음씩 높여보고 낮게 부르고 싶으면 한 음씩 낮춰봅니다. 그래서 E키 곡을 G키로도 불러보고 B키 곡을 G키로도 불러보면서 나에게 적절한지 확인합니다. 특히 플랫이나 샵이 많아지면 검은 건반을 많이 쳐야 되거나 또 기타 코드를 잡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A 플랫은 G나 A로, 그리고 B는 A나 C로 바꿔서 연주하고 부릅니다. 그런데 단순히 음 높이를 조절하거나 연주를 편하게 하기 위해 키를 바꾼다면 작곡자가 굳이 플랫이나 샵이 있는 키를 선택하면서 의도했던 그 곡의 느낌은 사라지게 됩니다. 작곡자가 선택한 그 조, 원 키는 작곡자가 생각했던 곡의 그 느낌을 가장 잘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가능하다면 곡의 음정을 높이거나 낮출 때에는 원곡을 충분히 느껴본 뒤에 그 느낌, 분위기를 의도하면서 샵이나 플랫 그리고 검정 건반을 두려워하지 말고 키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선택을 할 수 있도록 과거에 제가 편집했던 늘 푸른 계절 2집이라는 악보집에서는 연주는 분명히 어려울 수 있지만 A 플랫은 G나 A가 아닌 A 플랫 그대로, 다른 키들도 원곡 악보에 있는 키 그대로 수록하기도 했습니다. 또 두 곡을 이어가기 위해서 곡의 키를 높이거나 낮추는 경우도 많습니다. F키와 A키의 두 곡을 이어가기 위해서 두 곡을 다 G키로 바꾸는 것과 같은 경우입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이야기했지만 두 곡을 꼭 이어가는 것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키를 바꾸다 보면 의도와 다르게 한 곡은 너무 시끄러워지고 한 곡은 너무 분위기가 착 가라앉을 수도 있습니다. 또 한 곡은 음이 높아서 힘들게 불러야 하고 다음 곡은 음이 낮아서 힘든 것 같은 그런 경우입니다. 그렇게 키가 다른 두 곡을 부를 때에는 한 곡 혹은 두 곡 모두의 키를 바꾸는 것보다는 한 곡을 마무리한 뒤에 적당한 침묵 혹은 짧은 말 혹은 조용한 연주 혹은 강렬한 전주로 자연스럽게 다음 곡을 시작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또 이어서 부른다면 곡 전체의 키를 높이거나 낮추기보다는 앞에 곡의 그 후반부 코러스를 중반에 키 up해서 부르거나 뒤에 곡의 전반부 verse를 조금 낮춰서 부르다가 중간에 키 up해서 one key로 이어서 부를 수 있습니다. 다만 매번 곡 중간에 key up을 하는 것, 더 높은 소리로 라고 하는 것은 반복되는 그 key up의 느낌이 회중을 피곤하게 만들기도 하고 key up을 할 때 의도하는 그 느낌이 덜해지게 만들기도 해서 꼭 필요한 때만 key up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키를 높이거나 낮출 때에는 키를 바꿨을 때 노래 전체의 음 높이가 적절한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그 원곡의 키가 좋아서 그 키를 그대로 선택할 경우, 그리고 키를 바꾸는 것이 어려워서 그냥 악보에 있는 대로만 하겠다고 하는 경우, 남자 인도자가 부른 곡은 가장 높은 음이 상당히 높을 가능성이 많고요. 그리고 여자 인도자가 부른 곡은 전체적으로 조금 낮게 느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물론 이때 남자 인도자가 부른 곡은 남자 보컬에게, 그리고 여자 인도자가 부른 곡은 여자 보컬에게 솔로나 인도를 맡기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적절한 음 높이를 확인해 가면서 너무 높은 음이나 너무 낮은 음이 없게 키를 바꿔볼 수 있습니다. 다만 남자와 여자의 음역 차이뿐만 아니라 회중이 함께 부르기에 편한 그 음 높이도 함께 생각해야 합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편곡을 불렀을 때에도요, 인도자에 따라 2키로 부르기도 하지만 저는 원키인 G키로 불렀습니다. 그러다 보니 브릿지에서 G까지 음이 올라갔고요. 저도 힘들었고 아마 회중이 함께 부르기에는 정말 어려움이 있는 그 음이 나오게 되기도 했습니다. 이 경우 회중에게는 음을 조금 낮추는 것이 편하게 함께 부를 수 있도록 배려하고 돕는 방법입니다. 찬양 인도자가 높은 솔, 라? 나 그냥 편하게 잘 나는데 우리 싱어들 쭉쭉 잘 올라가잖아 라고 생각해서 무조건 원키를 고집하거나 키를 최대한 높여서 부르는 것을 선호한다면 그것은 회중을 생각하면서 회중에게 함께 고백하자고 하는 것이 아닌 자기 자랑, 자기 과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찬양팀은 자신을 자랑, 과시하려 하지 말고 자신이 돋보이려 하지 말고 모두에게 적절한 키를 찾아가면서 회중과 한 걸음씩 함께 가기 위한, 함께 예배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오늘은 잠시 곡 목록 만들기, 선곡하기 위해서 음악적인 기본 지식이 필요하다는 세 번째 이야기, 조, 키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공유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하기를 원합니다.